안녕하세요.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리뷰를 해볼 종목은요, 바로 이 성호전자라고 하는 종목이 되겠고요. 코드 번호가 공사삼 이육공이 되겠습니다. 자, 금일 현재 시간, 어, 이천이십사 년이고요. 오늘이 일월 이십이일 월요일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이 되겠습니다. 어, 현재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이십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제가 영상을 좀 많이 못 찍어 드렸죠. 근데 이제, 어, 토요일에는 또 성호전자는 그래도 좀 찍어 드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개인적으로 지금 현재, 어, 하는 일이 조금씩 늘어나다 보니까요. 뭐 이것저것 제가, 어, 신경을 쓸 게 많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영상을 찍어 드리는 숫자가 조금씩 조금, 어, 줄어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어, 카페에서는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항상 말씀을 해드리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어, 저희 그 유튜브 영상이 없다라고 하더라도 저희 카페로 오시게 되면 이 종목 브리핑들을 매일 보실 수가 있다. 어, 그렇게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성호전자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제가 보유하셔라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어, 사모펀드에서 현재 지속적인 매수가 들어와 주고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오늘 외국인이, 어, 매도를 조금 했지만, 어, 개인들이 또 매수를 해주면서 이 주가는 어쨌든 상승으로 마감을 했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위에 꼬리가 단 부분은 조금은 아쉬워요. 그렇지만 지금 보시면 여기, 어, 장대 양봉의 거래량 터졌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양봉입니다. 거래량이 조금 줄었다고 하지만 평상시보다는 그래도 제법 어, 거래량이 많이 나온 그런 하루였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제는 성호전자가, 어, 위쪽으로 올라갈 때가 충분히 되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저희가 이 종목을 매수를 했죠. 매수를 해서, 어, 평균 단가가 천오백칠십팔 원입니다. 맞죠? 이거보다 높은, 약간 높으신 분도 있고 낮으신 분도 있는데, 어, 근데 만약에 이게 아니라 뭐 천칠백 원대, 천팔백 원대라고 하면 그거는, 어, 평균 단가가 잘못된 겁니다. 왜냐하면 지속적으로 이 종목은 주가가 빠질 때마다 추가 매수해서 단가를 낮춰야 된다. 단가 관리를 반드시, 어, 해야 된다. 어, 그렇게 말씀을 해왔기 때문이죠. 어, 이 종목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실적이, 어, 굉장히 좋은 기업입니다. 제가 구월 사일에 추천을 드렸고요. 한 최소 육 개월은 기다려 봐야 된다. 어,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보시면 시월달, 그리고 십일월달, 십이월달, 어, 일월달까지 해가지고 거의, 음, 거의 보시면은 지금 사 개월 가까이 가지고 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어, 이월달, 이월달까지 하면, 어, 이월달까지 하면 이월 사일이죠. 여기까지 하면 이제 다섯 달, 요렇게 아마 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그래서 조금 더 봐야 됩니다. 삼월까지는 최소 보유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종목이 이제 서서히 움직이려고 하는 것들이 눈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 개인적으로는 이거를 갖고 간다라고 하면, 어, 분명히, 어, 좋은 결과가 또 이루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성호전자는, 어, 다품종 소량 생산하는 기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 규모의 경제 요거하고는 거리가 조금은 있습니다. 하지만, 어, 저 생산하는 종류가 부품이죠. 부품을 생산하는 종류가 그 쓰임새가 굉장히 좀 다양하고 많은 곳에서 쓰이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실제로, 어, 피에스포 들어보셨나요? 어. 아, 아, 피에스파이브, 플스파이브에도 이 성호전자의, 어, 부품이 들어갑니다. 닌텐도 스위치 요거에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프린터, 어, 요 기기에도 이게 쓰이고 있다. 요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제가 카페에 누구보다, 어, 가장 많이 올려드렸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시 제가, 어, 통화가 있어 가지고요. 내용이 잠시 끊겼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여기 우리가 무료 추천주를, 어, 제가 구월 사일에, 어, 분명히 냈거든요. 이때 보시면, 어, 요렇게 되어 있고, 분명히 제가 떨어지면 더 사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렸죠. 현재 여기까지 매수가 되기는 했어요. 그래서 현재, 어, 손실률이 지금 거의 뭐 이 퍼센트 이내입니다. 맞죠? 이 퍼센트 이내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올라가면 이제 수익으로 대부분 바뀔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 전원 공급 장치를 생산하는 기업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 프린터기, 복사기, 그 다음에 셋톱박스와, 어, 반도체가 적용되는 모든 전원부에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 필름 콘덴서를 생산하는데 이 필름 콘덴서가, 어, 전기차에도 들어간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증착 필름, 어, 생산하고 있다. 이런 부분도 지금 보이죠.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좀 기대해 볼 만한 것은 여기 인도에 세운 합작사가 있는데 아이피이씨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륜 자동차, 어, 이륜 전기차, 어, 추-, 충전기 시장 일 위로 올라선 기업인데 여기하고 또 보시면 장기 공급 계약을 맺었다라고 요렇게 이야기가 나왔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사 분기 이 태양광용 콘덴서도 실적에 반영이 될 것이다. 근데 요 부분들이 이제, 어, 사 분기에 반영이 된다면 사 분기 실적이 저는 괜찮을 것으로 봅니다.
어, 그리고 여기 베트남에서는 시월부터 에스케이시그넷의 전기차 충전기 모듈을, 어, 생산하기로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삼 분기에 이어서 사 분기에도 좋은 실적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올해 사상 최대 실적으로, 어, 마무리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적당한 거래량과 적당한 유동주식수, 어, 보유, 어, 보유 또한, 어, 기술적으로 상당히 좋은 위치다, 그렇게 말씀해 드렸는데, 기술적으로 본다라고 하면 그 이후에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여기, 어, 천사백 원 구간은 유지를 굉장히 잘해줬고요. 그 이후에 주가가 최근에 조금씩 올라와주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지금 현재, 어, 삼 일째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조만간에, 음, 여기 위에 자리인, 어, 천육백 원대 아마, 어, 안착을 하지 않을까, 요렇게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성호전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괜찮은 기업이고요. 좋은 기업입니다. 어, 요거를 이제 오랫동안 갖고 갈 수 있느냐 못 갖고 가느냐의 차이가 있을 거다라고 저는 봅니다. 여기 보시면 영업이익이, 어, 올해, 아, 작년이죠. 작년에 무려 여섯 배 이상 좋아졌습니다. 근데 주가가 여섯 배 이상 갔냐 못 갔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 이유는 여기 보시면 거-, 어, 시총이 너무 작죠. 어, 소외를 조금 받아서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종목 역시도 시장에서 언젠가는 주목을 저는 받을 거라고 봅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 이 성호전자가 굉장히 크게 갈 가능성은 대단히 높지 않겠느냐, 어, 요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중장기 보유의견 드리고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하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